세계 최고 수준의 IT 정밀 소재 개발에 성공한 나노융합 소재 전문기업 엔트리움을 만나보자.
젊은 감성의 메이커들이 뭉쳤다. 20대의 패기와 열정이 가득한 메이커 동호회 만들래. 그들을 만나보자.
정보통신기술 ICT로 미래를 준비하는 강원창조경제혁신센터를 찾아갑니다.
대한민국 스마트폰 보급률은 무려 83%. 스마트폰 분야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고 있지만 그 폰을 제작하는 데 들어가는 소재의 상당수는 일본에서 수입된다는데, 그런 IT 기기 제작에 꼭 필요한 정밀 소재 중 ACF용 도전성 입자를 국내 기술로 개발한 기업이 등장해 화제가 되고 있다. 국내 순수 미세 입자 코팅 기술로 소재 장벽을 뛰어넘은 나노융합 소재 전문기업 엔트리움을 만나보자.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에 위치한 차세대 융합기술연구원. 출근하기가 무섭게 밤사이 해외 각지에서 도착한 기술 제휴 관련 메일을 확인하며 업무를 시작하는 이 사람. 엔트리움을 설립한 정세영 대표다. 엔트리움은 스마트 기기, 모바일 기기 제작에 없어서는 안 될 핵심 소재를 개발하는 기업인데, 사무실이 문을 연 지 2년이 조금 지났지만 독자적인 기술력과 첨단 제품 개발로 해외 여러 기업의 러브콜을 받고 있다.
엔트리움은 나노 융합 소재 회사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반도체, 디스플레이, 스마트폰 등 전자제품 쪽에 쓰고 있는 여러 소재들이 있는데, 그런 소재들이 사실은 기술적 한계에 다다른 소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어떤 기술적인 한계들을 저희 이제 core shell 나노 입자, 마이크로 입자 기술을 이용해서 전기적 특성, 기계적 특성, 그런 열적 특성을 향상시켜서 기존의 그런 한계들을 개선하거나 해결하는 사례들이 많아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많은 국내 고객사들이 저희 회사에 문의를 많이 하고 계십니다.
어린 시절부터 과학에 대한 호기심이 가득해 새로운 것을 만들고 또 개발하는 것을 좋아했던 정세영 대표. 특히 퍼즐이나 과학상자, 블록 등을 이용해 새로운 형상이나 도구 만드는 것을 즐겼다는데, 이런 성향 때문이었을까? 서울대학교에서 재료공학을 전공한 뒤 박사과정까지 마치고 국내 전자대기업에서 반도체 분야의 연구원으로 10년 이상 근무하게 된다.
남부러울 것 없는 안정된 삶이 보장됐었지만 늘 가슴 한켠이 허전했던 정세영 대표는 자신이 진정 원하는 꿈을 따르고자 모험 아닌 모험을 결심했다.
재료공학을 10년 이상 전공한 제 입장에서 보면 우리나라가 스마트폰, 디스플레이 등 전자제품의 세계 1위 하고 있는 게 많지만 거기에 들어가는 핵심 소재들은 다 일본, 미국, 독일 등 선진국이 대부분 거의 독점하다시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재료 전공자로서 전자회사에 10년 이상 이제 업무를 한 경험으로서 이런 제품들을 충분히 국산화 가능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런 도전 정신을 바탕으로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첨단 IT 제품 강국으로 매년 매출 상승세를 기록하는 우리나라가 유독 부품 소재 강국인 일본과의 무역 거래에선 적자를 면치 못하고 있는데, 바로 완제품에 들어가는 수많은 정밀 소재 대부분이 일본에서 수입되고 있기 때문이다. 특히나 액정 화면과 부품을 접착하는 이방성 도전성 필름 ACF는 거의 대부분을 일본에서 수입하고 있는 상황이며, LCD 패널 제조에 쓰이는 TAC 필름 수입은 지난 10년간 150배나 증가했고, 반도체 제조 도금용 조제품의 수입도 7배가 넘게 증가했다는데, 상황이 이렇다 보니 매출은 증가해도 적자가 발생하는 환경에 처했었다. 그렇다고 손 놓고 구경할 수는 없는 노릇. 그 문제점을 해결하고자 했던 정세영 대표는 업계에 도전장을 내밀었다.
엔트리움은 여러 기술 중에서 나노 마이크로 입자의 core shell 입자 기술이 핵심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고객이 원하는 크기의 입자를 가지고 고객이 원하는 물질을 코팅할 수 있는 기술력이 있고요. 그래서 그런 기술을 가지고 스마트폰이나 반도체, 디스플레이 등에 쓰이는 여러 소재들의 전기적 특성, 기계적 특성, 열적 특성들을 개선하는 제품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전공을 살려 소재 개발에 집중을 했고, 기존 제품들보다 한층 업그레이드된 ACF용 도전성 입자 개발에 성공한 것인데, 지금 보이는 것이 주로 LCD와 PDP 같은 디스플레이와 터치스크린 패널에 사용되는 이방성 도전성 접착 필름의 핵심 성분인 ACF용 도전성 입자다. 이 도전성 입자는 유리기판과 연성 회로기판을 물리적으로 연결시켜준과 동시에 발생하는 전자를 전달해주는 전도체 역할을 하면서 기존 기기의 터치 성능까지 향상시켜준다. 정세영 대표는 여러 가지 소재 중 왜 ACF용 도전성 입자에 관심을 갖게 됐을까?
전자제품 업계에 종사하면서 굉장히 많은 종류의 소재들이 전자제품에 쓰이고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 쓰이고 있는 소재들의 상당수가 어떤 물성에 있어서 한계에 도달한 것들이 많다는 것도 알게 됐고요. 그래서 제가 재료과학, 재료공학을 전공했고, 그래서 그런 어떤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그런 기존의 한계 기술들을 개선할 수 있겠다는 이제 어느 정도의 자신감이 있어서 이런 제품들을 개발하게 되었고, 그 중에 하나가 이 도전성 입자입니다.
엔트리움이 개발한 도전성 입자는 폴리머 소재의 니켈과 금을 100나노미터 두께로 도금한 것인데 세계 1위 경쟁사 제품과 비교한 실험 결과를 살펴보면 입자가 균일하고 불량률 또한 낮은 것을 확인할 수 있다. 일본이 독점하다시피 했던 도전성 입자 개발을 순수 국내 기술력으로 성공시키자 업계의 무리가 줄을 잇는 것은 당연한 노릇. 35억 투자 유치를 비롯해 산업통상자원부의 국책과제 주관기관으로 선정되는 등 그간의 노력이 결실을 이루고 있다.
엔트리움사에서 개발하고 있는 본 소재는 차세대 반도체에 있어서 매우 필수 불가결한 신소재, 첨단 신소재에 해당합니다. 본 소재의 개발은 실제 반도체 강국으로서 재료의 국산화 측면에서 매우 중요한 기술이라고 할 수 있으며,
정세영 대표는 ACF형 도전성 입자 기술 외에 또 다른 소재와 기술을 내놓았는데 이 또한 획기적이다. 바로 방열 소재 TIM이다. 스마트폰을 살펴보면 각종 애플리케이션의 작동 및 그래픽 처리를 담당하는 핵심 반도체 AP 칩셋과 기판이 맞닿아 있는데 이 사이에 둘을 연결시키는 접착제가 있다. 스마트폰을 사용하다 보면 어느샌가 전화기가 뜨거워지거나 애플리케이션이 정상적으로 작동되지 않을 때가 있는데 이는 배터리의 발열도 문제가 될 수 있지만 스마트폰에서 칩셋이 구동할 때 발생된 열이 칩셋 외부로 배출되지 못하고 기기 내에 남아있기 때문이란다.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을 계속 사용하시다 보면 뜨거워지는 것도 있지만 가끔씩은 어플 구동이 안 돼서 비정상적으로 이렇게 종료가 된다든지 그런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런 경우를 보시면 대부분이 스마트폰의 그 브레인에 해당하는 모바일 AP 칩이 굉장히 이제 많은 연산을 수행하면서 온도가 열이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 그 열을 빨리 칩 밖으로 빼줘야 됩니다. 그런 방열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결국 스마트폰이 오작동을 일으키게 되고 고장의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발열의 제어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같은 문제점을 해결하고자 개발된 것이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용 방열 접착 소재인 열계면 물질 TIM이다. TIM의 높은 열전도도 구현을 위해선 내부에 다양한 필러 입자들을 넣어 효과적인 열 전달 경로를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했다는데, 세계 최고 수준의 열 전도율을 구현하기 위해선 여러 가지 조건의 방열 소재 TIM을 만들어 열 저항과 열 전도도 등 각 성능을 정밀하게 측정하는 실험을 꾸준히 진행해왔다. 전자기기를 사용할 때마다 발생하는 유해전자파, 전자파에 대한 현대인의 걱정을 덜어줄 유해전자파 차단 소재 또한 엔트리움의 핵심 기술 중 하나인데, 완성도 있는 제품을 내놓기 위해 계속적인 연구가 이어지고 있다. 혁신적인 기술 개발로 기술 국산화를 성공시키고 성능과 비용적인 면에서도 기존 기업의 우위를 인정받으며 국내외 글로벌 기업들과 적극적인 협력 개발을 진행 중인 엔트리움. 지금까지의 성과에 만족하지 않고 3D 프린팅 기술과 약물 전달 시스템 등 고부가가치 분야에서 나노와 마이크로 입자 기술을 활용해 더 나은 기술을 개발하고 싶다는 정세영 대표의 바람을 들어봤다.
나노기술은 점점 각광을 받고 있는 고부가 산업인데요. 나노 소재하면 떠오를 수 있는 기업, 엔트리움이 되는 것이 저희 회사의 비전입니다.
가격과 기술 우위를 선언하며 일본이 독점하고 있는 ACF용 도전성 입자와 열계면 물질 개발 시장에 출사표를 던진 엔트리움. 그들이 개발한 첨단 소재와 기술력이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그날을 기대해본다.
젊은 감성의 메이커들이 뭉쳤다. 톡톡 튀는 아이디어로 중무장한 메이커 동호회 만들래. 사람과 소통하는 꽃, 아이블로섬과 날씨에 따라 색이 변하는 인테리어 소품 만드룬. 다리가 불편한 고양이를 위한 휠체어 프로젝트까지. 뭉쳐라, 만들어라. 메이커 동호회 만들래를 찾아가자. 메이커를 찾아 나선 이곳은 팹랩. 어제 컴컴하고 신나는 음악 소리가 가득한데 현란한 조명이 켜지는 정체불명의 헬멧을 쓰고 있는 사람. 소리의 근원지 역시 헬멧 같은데? 주위 사람까지 흥겹게 만드는 이 헬멧은 메이커 동호회 만들래가 메이커톤에서 선보였던 놀이용 헬멧 셀키다. 마치 클럽에 다녀온 듯 땀이 흠뻑. 스트레스를 날리기에는 이만한 것이 없다는데 이런 흥이 넘치는 작품을 만든 그들의 정체가 궁금해진다.
아두이노랑 3D 프린터 교육을 받은 후에요. 저희가 이제 교육만 받을 것이 아니라 뭔가 재미있고 geek한 것을 만들어보자 라는 생각에서 저희들이 자발적으로 만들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많은 이제 메이킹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미디어 아트부터 geek한 장난감, 또 드론 이런 분야도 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저희가 이제 사회적 약자들이 어떤 것을 필요로 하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있고 그런 것에 대한 이제 프로젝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화학, 건축, 컴퓨터 등 전공이 다르고 좋아하는 관심사도 다른 11명의 친구들이 모인 만들레는 회원 한 명 한 명 그 개성이 참 뚜렷하다. 또 디자인, 납땜, 회로 설계 등 부족한 부분을 서로 빈틈없이 채워주고 있다니 이들의 만남은 운명이 아닐까? 죽이 척척 맞는 이들의 재치 넘치는 작품들을 함께 구경해보자. 실내에 꽃이 피어있고 구름이 둥실 떠있다. 이게 웬 꽃과 구름? 복슬복슬 팹랩 천장에 떠있는 구름 한 점이 눈에 띄는데 오색찬란한 이 구름의 정체는 무엇일까?
이거는 이제 구름 형태를 띤 인테리어 조명인데요. 단순히 조명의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니라 기상청에서 날씨 정보를 받아와서 맑고 흐리고 비 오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기상 정보를 색깔이 변함으로써 사람한테 알려줘서 아, 지금 날씨가 어떻구나를 알려주는 그런 기능을 하는 조명입니다.
일명 만두룬이라 불리는 이 작품은 밝은 날에는 빨간색, 바람이 불면 파란색으로, 심지어 번개가 치는 날에는 실내에서도 번쩍번쩍 번개가 친다는데 날씨에 따라 실시간으로 소리와 색을 변화시키는 만두룬은 옷걸이와 솜, 그리고 에어캡 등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물건들로 만들어져 실용적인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손색이 없다. 만두룬 옆으로 보이는 형형색색의 화단. 버튼을 누르자 꽃이 활짝 피고 손을 떼면 언제 피어 있었냐는 듯 꽃이 져버리는 이것은 아이블로섬이다. 버튼과 꽃을 회로와 센서로 연결한 교육도구인데 이 아이블로섬을 만든 서기훈 씨는 눈물 없이 들을 수 없는 사연이 하나 있다며 그 당시를 회상했다.
뭐 이런 작업을 하려면 막 이런 공간도 필요하고 이런 도구도 필요한데 이제 아무래도 아이블라썸을 작업할 때는 만들레 초창기다 보니까 그런 장소가 없어서 이제 건대에 있는 폐상가에서 돗자리 깔아놓고 그냥 콘크리트가 막 날렸어요. 그래서 뭐 마스크 같은 거 끼고 그렇게 작업했던 게 가장 힘들었던 점 같아요.
메이커에게 가장 큰 고민은 바로 작업 공간이 아닐까? 회원들의 집이나 팹랩, 폐상가까지 모일 수 있는 바닥과 비를 피할 수 있는 지붕만 있다면 어디서든 만든다는 그들.
힘든 환경 속에서 멈추지 않았던 만들레의 메이커 활동. 평소에는 가방이었다가 드론으로 뚝딱 변신하는 briefcase 드론. 일반 벨트에서 비상시 고무 튜브로 바뀌는 세이 벨트에 이어 최근에는 장애가 있는 고양이에게 휠체어를 만들어주는 만들고양 프로젝트까지 진행 중이라는데, 더 많은 고양이에게 다리를 선물하고 싶다는 마음까지 따뜻한 자랑스러운 청년들 만들레. 이젠 취미 활동을 넘어 재능 기부에도 앞장서고 있는 그들의 앞으로의 행보가 궁금하지 않을 수 없다.
메이커 페어라는 이제 메이커의 가장 큰 축제라고 할 수 있는 메이커 페어가 10월에 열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메이커 페어를 10월에 나가서 굉장히 재미있는 그런 프로젝트를 보여드리고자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작년에 오픈 만들데이라고 해서 이제 다른 메이커분들, 초보 메이커분들을 모시고 교육도 하고 저희 작품을 소개하는 자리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기회가 된다면 올해에도 다시 한번 오픈 만들데이를 개최해서 다른 메이커분들과 또 교류를 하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만들기를 위해선 어디든 간다. 20대의 패기와 열정이 가득한 즐거운 동호회 만들레. 창의적이고 무한한 아이디어의 샘물인 만들레의 독특한 그리고 기특한 메이커 활동을 우리 함께 응원하자.
디지털 환경에서 만들어지는 방대한 정보인 빅데이터를 활용해 관광, 의료, 농업 분야의 창업 생태계를 구축하는 창조경제혁신센터가 있습니다. 농업의 전 단계에 정밀과학을 적용하는 미래형 농업 스마트팜을 구현하고 의료기기와 ICT 융합을 통한 창업기업을 지원하며 지역의 소상공인을 위한 모바일 쇼핑 환경 구축까지 정보통신기술 ICT로 미래를 준비하는 강원창조경제혁신센터를 찾아갑니다. 강원도 하면 떠오르는 것, 바로 천혜의 자연 환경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를 기반으로 한 관광산업과 농업이 강원도의 대표적인 산업으로 손꼽히고 있기도 합니다. 여기에 미래의 유망산업이 되고 있는 빅데이터 산업이 더해질 전망인데요. 이를 이끌어갈 강원창조경제혁신센터가 문을 열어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강원창조경제혁신센터는 올해 5월 전국의 창조경제혁신센터 중 10번째로 문을 열었습니다. 강원도는 산지가 많아 관광업과 농업기술이 발달해 있지만 다른 지역에 비해 산업에 이용할 수 있는 땅은 적은 편인데요.
때문에 강원도에는 대규모 산업단지를 조성하는 것이 아니라 무형의 산업을 발전시켜야 했고, 이것이 강원창조경제혁신센터의 빅데이터 산업 육성으로 이어지게 된 것입니다.
데이터는 어디 있는데 그럼? 아, 여기 가면은 다. 그래서 이 세 가지의 이제 메뉴는 일방적으로 이런 데이터 필요하시면 보세요라고. 저희 강원 창조경제혁신센터의 기본 임무는 이 강원 지역에서 신산업을 일으켜갈 창업자들을 발굴하고 그다음에 지원을 해서 키워내서 일자리를 창출하고 이 지역경제를 활성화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일을 하기 위해서 빅데이터와 크라우드 소싱 플랫폼을 활용을 해서 지원을 할 계획이고요. 또 저희 센터를 찾아오는 예비 창업자들을 위해서 원스톱으로 지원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강원창조경제혁신센터가 주된 목표로 내세우고 있는 것은 빅데이터와 크라우드 소싱 플랫폼을 통해 강원도 지역의 전략산업인 관광, 헬스케어, 농업 분야의 재도약을 추진하는 것이라 할 수 있는데요. 특히 전국의 창조경제혁신센터 중 최초로 구축되는 크라우드 소싱 플랫폼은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집단지성을 통해 확보하고 그 성과를 공유함으로써 예비 창업자들의 아이디어가 보다 빠르게 구현되고 사업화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데 활용할 예정이기도 합니다.
좋은 아이디어를 갖고 있는 사람이 그 아이디어를 실현할 엄두를 내지 못하고 아이디어가 사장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크라우드 소싱 플랫폼을 활용을 하면 좋은 아이디어를 필요로 하는 사람과 좋은 아이디어를 갖고 있는 사람이 온라인에서 연결될 수 있게 해주고, 그런 기회를 통해서 좋은 아이디어를 가진 사람이 사업화를 시도해 볼 수 있는 어떤 기회도 찾게 되고, 그런 용도로 이 크라우드 소싱 플랫폼을 활용할 계획이고요.
세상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빅데이터. 빅데이터를 여러 산업 분야는 물론 우리 사회 곳곳에 적용했을 때 다가올 변화를 예상해 본다면 어떤 모습일까요? 인구 대비 화재가 많이 발생하는 지역이나 산불 발생이 잦은 지역 등을 빅데이터로 정리해 화재도 손쉽게 예방할 수 있고, 헬스케어 사업 분야의 빅데이터를 활용한다면 고령 환자와 먼 곳에 있는 환자를 대상으로 한 원격 건강관리도 가능해질 것입니다.
더 많은 데이터를 수집할수록
지금 보이는 스마트팜도 빅데이터를 농업에 적용한 한 예라 볼 수 있습니다.
그 데이터의 가치가 없는데 이걸 이제
강원창조경제혁신센터 안에 운영되고 있는 이 스마트팜은 기존의 스마트팜과는 다른 점이 있는데요.
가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재배만을 자동화한 것이 아니라 온도와 습도 등 식물마다 다른 최적의 재배 조건을 만드는데 빅데이터를 활용한다는 점입니다.
원격으로
또 하나, 작물을 재배하면서 얻은 데이터가 이렇게 모두 기록되기 때문에 빅데이터로 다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스크린에 여기 프로세스가 쭉.
수집한 작물의 온도, 습도, 일조량과 같은 최적의 생육 데이터를 확보하면 그 작물이 가장 잘 자랄 수 있는 dataset이 만들어지는데요. 이런 정보를 과학 농업 기법을 활용한 농업 창업자들에게 무상으로 제공하여 농업 창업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강원 창조경제혁신센터의 목표입니다.
빅데이터 산업 활성화를 위한 사업 외에도 강원창조경제혁신센터는 다양한 주제의 워크샵을 진행하는 등 창업기업과 지역의 중소기업에 대한 지원도 아끼지 않고 있는데요. 원스톱 서비스도 빼놓을 수 없는 지원 사업 중 하나입니다. 원스톱 서비스는 예비 창업자와 중소기업인 등을 대상으로 금융, 법률, 특허 상담을 해주는 프로그램으로 기업인들의 어려움을 해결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incubating zone을 두어 센터의 주력 산업과 관련된 소상공인에게 도움을 주고 있기도 합니다.
저희 센터에는 현재 8개의 입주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그중 5개의 기업과 입주 계약이 모두 체결된 상태입니다. 앞으로 저희 센터에서는 경영 컨설팅, 홍보 마케팅, 해외 진출까지 스타트업 성장에 필요한 모든 프로세스를 적극 지원할 예정입니다.
장소를 옮겨 강원창조경제혁신센터 incubating zone의 입주기업 중 한 곳을 찾았습니다. 아이디어 창업 경진대회를 통해 그 가능성을 인정받은 의료부문 벤처기업 엘메카의 강정길 대표를 만날 수 있었는데요. 강정길 대표는 메디컬 회사에 근무하면서 인공지능형 석션기를 생각해냈고 이후 회사를 그만두고 창업하면서 자신의 아이디어를 구현하기 위해 인공지능형 석션기 개발에 매진해왔다고 합니다. 강정길 대표가 개발한 인공지능형 석션기는 중증 질환자 전용 의료기기로 환자의 이상호흡이 감지된 경우 카테터가 자동으로 환자의 호흡기에 삽입되었다가 빠질 수 있게 만든 것인데요. 간병인의 도움 없이 환자의 입과 코 등에서 가래나 침과 같은 이물질을 제거해줄 수 있는 의료기기입니다. 강원창조경제혁신센터에 입주한 뒤 강정길 대표는 인공지능형 석션기 사업화에 한층 더 힘을 쏟고 있는데요. 이 제품을 하루빨리 세상에 내보이고 싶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인공지능형 석션기 제품을 6개월 내에 최종 완성품을 만들 계획입니다. 현재 미국 글로벌 기업들과 투자 유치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최종 임상시험을 거쳐서 전 세계에 본 제품을 판매할 계획입니다.
강원 창조경제혁신센터가 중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또 다른 일은 기술이나 자금력이 부족한 소상공인들의 사업을 지원해주는 일인데요. 특히 강원 지역에서 캠핑, 요식업, 농업 등에 종사하고 있는 소상공인들에게 모바일 쇼핑 환경을 구축해주는 등의 도움을 주고 있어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강원 창조경제혁신센터 안에는 좀 특별한 공간이 있습니다. 바로 이곳 스마트 스튜디오인데요. 과연 어떤 일을 하는 곳일까요?
강원 지역은 질 좋은 상품이 많이 생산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온라인 판로 개척이 잘 되어 있지 않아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센터에서 스마트 스튜디오를 운영해 온라인, 모바일 커머스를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또 중소상공인의 사업 및 생산물의 촬영에 필요한 장비, 공간을 제공해드리는 것은 물론 전문 포토그래퍼 분이 직접 촬영을 도와주시고 온라인 운영이 가능하도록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스마트 스튜디오 안에는 제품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카메라와 조명 등의 촬영 장비가 갖추어져 있을 뿐만 아니라 전문가가 상주해 있어 사진이나 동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할 수 있는 방법도 가르쳐 주는데요. 강원 지역에서 농장을 경영하는 농업인 정재현 씨도 온라인 쇼핑몰 구축과 운영에 도움을 받기 위해 오늘 이곳을 찾은 것입니다. 온라인을 통한 고객 유치가 중요해진 요즘, 여기에 도움을 주는 스마트 스튜디오는 지역의 소상공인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데요. 때문에 강원창조경제혁신센터는 강원도 내 소상공인을 직접 찾아가는 이동식 스마트 스튜디오를 운영해 사진 촬영과 편집, 모바일 사이트 구축까지 현장에서 도움을 주고 있기도 합니다.
저희처럼 그 작은 농업인 아니면 중소기업들이 제품을 촬영하려면 굉장히 부담이 많이 됩니다. 비용 면에서도 그렇고. 그런데 여기 지금 무료로 이용할 수 있어서 저희가 훨씬 더 비용도 안 들이고 또 손쉽게 제품을 등록해서 온라인 판매할 수 있기 때문에 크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스튜디오에서 찍은 제품 사진 등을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선 온라인 쇼핑몰 구축도 필요한데요. 이와 관련해서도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제품을 홍보할 수 있도록 홈페이지 구축에도 도움을 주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 기술과 자금이 부족한 지역의 소상공인들도 더 넓은 판로를 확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강원도에 발달해 있는 기존 산업에 ICT를 접목해 관광, 농업, 의료산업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가고 있는 강원창조경제혁신센터. 바로 이곳에 우리나라의 미래를 더욱 밝혀줄 창조경제의 힘이 있는 게 아닐까요?
창조경제의 새로운 자본인 빅데이터를 활용해 농업, 의료, 관광 분야의 창업 생태계를 구축해 나가는 강원 창조경제혁신센터를 찾아와 봤습니다. 다양한 사업이 이루어지는 현장을 둘러보면서 우리나라 데이터 경제의 밝은 미래를 예감할 수 있었는데요. 앞으로 강원 창조경제혁신센터의 더 큰 활약을 기대해 봅니다.